동두천시는 지난 30일 대회의실에서 시청 직원들을 대상으로 2018년 하반기 공직자 안보교육을 실시했습니다. 이번 2018년 하반기 공직자 안보교육은 8월 중 비전 동두천 포럼을 병행하여 실시됐으며, 경기대학교 북한학과 강명도 교수를 강사로 초빙하여 김정은 체제와 평화통일 대장정이라는 주제로 2시간 동안 진행됐습니다. 특히 이번 안보교육을 담당한 강명도 교수는 1994년 탈북민 출신으로 북한 관련 정책 이슈에 대해 현실적이고 깊이 있는 강의를 펼쳤습니다. 급변하는 남북관계 속에서 자칫 소홀할 수 있는 안보의식을 일깨우고자 마련한 이번 교육은 최근 한반도 정세와 우리나라 정권별로 달랐던 남북관계, 그리고 3대 북한 통치자들의 가족사까지 열띤 강의가 실시됐습니다.
교수님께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